이정아 ASMR. 안녕하세요. 제가 ASMR 시작했을 때 댓글 남겨주세요 이런 말 되게 많이 했죠. 그래서 핸드폰 왜 가져왔냐고요? Q&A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남겨주신 댓글 제가 오늘 답변해드릴게요. 근데 댓글이 너무 많아서 재미있고 힘이 됐던 댓글들 간추려봤습니다. 제가 댓글 남겨주신 분 닉네임 바로 댓글 말씀드리고 답변하도록 할게요. 자, 시작할게요. 하리보님, 이분 연예인이에요. <laughs> 저는 연예인이 아닙니다. 여기에 리데스로 전민정님께서 아니요, 페북스타예요. 저는 페북스타도 아니에요. 그냥 동네 언니 느낌? 공휴일날 슬리퍼 끌고 매점 가는 그런 언니 느낌? 프린세스 작곡가님, 영상을 틀자마자 잠이 오는 느낌. 이정아 언니 진짜 너무 예뻐요. 하트하트. <laughs> 고마워요. 저보다 얼마나 어리길래 언니라고 부르죠? 작곡가인가봐요. 감사합니다. <laughs> 중기대위님, 목소리가 완전 꿀보이스십니다. 제 심장을 저격. 제가 목소리가 중기대위님 취향 저격했나요? 초롱이님, 언니 치킨 eating sound도 듣고 싶어요. 하트. 근데 치킨 eating sound면 잠이 올까요? 먹고 싶어서 괜히 시켜 먹을 것 같아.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AAAA님, 아님, 소리 내는 법에 대한 연구가 좀 더 필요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좋은 소리가 나는지 잘 모르시는 느낌. ASMR의 생명은 tingle인데 tingle이 그렇게 좋게 느껴지는 sound도 아니고 좀 아쉽네요. 제가 이게 초반에 올렸던 영상이에요. 좋은 댓글 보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너무 뭐라고 하진 말아주세요. 왜냐고요? 저 A형이거든요. 김상우님, 막 다뤄주세요. <laughs> 어떻게 해야 막 다루는 거죠? 패야 되나? 약간 하드하시네. 최준석님, 이분은 제가 올리는 ASMR 영상마다 댓글을 되게 많이 달아주셔요. 뭔가 정아님 말투가 그녀가 예뻤다 최시원 닮았어요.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잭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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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되나요? 그리고 김지원님, 정아 언니 진짜 너무 좋다. 이번 영상도 짱 하트. 네, 다른 분들도요. 저보다 나이가 많은데도 많은 사람들이 언니, 언니라고 하니까 정언니라고 그냥 부르시더라고요. 아이, 부담스럽게. 정은권님, 너무 느려. <laughs> 속도는 개인의 차이가 아닐까요? 보면 하드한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소프트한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빠른 거, 느린 거, 말 사이사이에 틈을 둬라 이런 분들이 많은데, 제가 더 능숙해지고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의 취향마다마다 도전해볼게요.
주희응님, 아마 희응이 주희가 아닐까요? 다 너무 좋다. 불면증 힘들었는데 감사해요. 단점이라면 이뻐서 자꾸 화면으로 시선감. <laughs> 제가 예뻐서 화면으로 시선이 가면 어떡해요. 그나저나 불면증 시달리셨던 것 같은데 제 ASMR 통해서 이겨내셨다면 제가 100만 배 더 감사드립니다. 정재영님, 이쁘면 장땡. 사실 저도 여자라서 이쁘다고 해주시면 되게 좋아요. 저 속물인가? 자, 최휘선님, 조심스러워서 좋당 하트. 제 댓글 보면 남자분들도 아니고 여자분들이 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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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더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해보도록 노력할게요. 정연희님, 진짜로 잠은 오는데 언니 얼굴은 보고 싶고 진짜 말할 때마다 소름이 끼친다고 해야 하나? 진짜 너무나 좋아요. 앞으로도 자주 해주세요. 그냥 이렇게 해요. 낮에는 제 얼굴 보고 밤에는 듣고 자고. 괜찮지 않나요? 고마워요. 휘블리님, 휘블리? 내가 잘 살고 있구나. 이 말이 뭔가 와닿는다고 해야 되나? 멍하네요. 제가 맨 처음에 ASMR 시작했다고 소개할 때 아, 제가 잘 살고 있구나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히블리님이 공감하셨나봐요. 근데 좋은 뜻에서 한 거예요. 무겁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김지연님, 혹시 교포신가요? 발음이 살짝 뭉개지는 것 같아서요. 전 토종 한국인입니다. 전라남도 화순 토박이고요. 발음 신경 쓰도록 할게요. 홍길동님, 트랜스젠더이신가요? 여기에 리데스로 현희님께서 목소리가 원래 이러셔요 라고 느낌표까지 달아주셨습니다. 저 여자예요. 형티님, 저음으로 말씀하시는 게 너무 좋아요. 잠이 스르륵 드는 목소리예요. 저도 목소리 컴플렉스인데 너무 공감돼요. 극복하게 되신 것 같아 다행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콤플렉스 보면 목소리는 정말 일부예요. 더 많은, 더 큰 콤플렉스를 가진 사람들이 많아요. 형태님, 목소리는 이겨내실 수 있을 거예요. 화이팅! 더스트킹님, 목소리에 재즈 감성이 있네요. 노래 볼까요? 재즈 감성은 어떤 거예요? 달정님, 헐, 언니, 너무 좋아요. 목소리도 팅글팅글르르르르르 구독하고 가요. 안돼. 구독하고 가줘서 고마워요. 근데 아직 나는 팅그르르르가 아니라 그냥 팅글 정도? 이태림님, 아직 처음이어서 조심조심 하시는 게 너무 이뻐 보여요. 계속 하시다 보면 호흡도 괜찮아지고 말의 높낮이도 안정해질 거예요. 정아님 말씀대로 저도 페이스북에서 접하게 됐어요. 광고를 봤다가 정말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막 찾아보고 그랬던 게 기억나네요.
쭉쭉 윈윈 하시길. 아, 감사해요. 어쩜 제가 ASMR을 하게 된 것도 용기를 얻은 것도 동기부여가 된 게 페이스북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셨으니까 테리님 정말 감사해요. 목 관리 잘할게요. 정재영님, 재영님은 댓글마다 개성이 있으셔요. 목소리 걸걸하고 좋네. 좋다. 감사해요. 이진용님, ASMR이라는 걸 정아님 덕분에 페북을 통해 처음 알았어요. 요즘 잠을 못 자는데 오늘부터 잠자기 전에 꾸준히 들어야겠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와, 목소리 정말 심장 박살나네요. 키키. 꾸준히 올려주시고 힘내요. 아, 신용님도 저 때문에 처음 접하셨다고. 사실 저는 목소리가 좋다라는 댓글도 좋지만 저로 인해서 ASMR을 처음 접하게 됐다, 이 말이 되게 뿌듯해요. 잠을 잘 못 자신다네. 꼭 이정아 ASMR로 주무세요. 근데 심장 박살이 뭐야, 박살이. 추은식님, 목소리가 정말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정민님, 우리 셋째랑 이름이 같네요. 아, 이전에 대기업을 다니셨어요? 어? 근데 그만두셨다니 정말 고민 많이 하셨겠어요. 그리고 그만두셨다니 정말 자기한테 맞는 직업을 선택해야겠구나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무튼 ASMR 열심히 열심히 찍어주세요. 근데 혹시나 그 대기업이 어디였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냥 궁금해서요.
그냥 막 S사, L사 이렇게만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게 궁금하셨구나. <laughs> 저는 수원에 있는 삼성전기 사업장에서 일했습니다. 근무는 한 3년 정도 했어요. 성인 되기 전에 올라왔거든요. 네, 퇴사를 했다고 해서 그 후로 단 한 번도 후회해본 적은 없습니다. 보노보노님, 여러 마시멜로 eating sound를 들어봤지만 이런 소리는 처음이에요. 신세계. 저는 능수능란하게 하시는 asmr 유튜버들을 보면 너무 부족해요. 그래서 항상 연습하고 노력합니다. 미나님, 페북에서 사진 봤을 땐 되게 센 언니 같은데 영상으로 보니 귀여워요. <laughs> 제가 귀엽나요? 저는 아직도 귀엽다는 말은 너무 어색해요. 차라리 섹시하다? 외국인. 맥스 슬로분이 nice. Thank you 합니다. <laughs> 멜로 마신님. 이때가 마시멜로 영상 찍은 3분 9초부터 언니 표정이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왜냐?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이다. 이런 표정이야. 사실 맞아요. 제가 마시멜로를 정말 너무 싫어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니까 뿌듯해. 그 대신에 마시멜로 2는 좀 고려를 깊이 해봐야겠어요. <laughs> 밍디 0321님, 그냥 돌라보다가 이쁘다 하고 눌러서 봤는데 팅글이 좀 심각하게 좋은 것 같아요. 감히 부탁드리는 거지만 치킨 무 긁기나 치킨 eating sound 듣고파요. 치킨 무는 어떻게 긁어야 되죠?
치킨 eating sound 해달라는 요청이 꽤 많네요. 이건 제가 다이어트 하기 전에 조만간 빨리 찾아볼게요. 김홍은님, 에이, 마시멜로 굽다가 태워버렸다는 말을 태워버렸다고 들어서 참 들랑 말랑 했는데 깜짝 놀라서 후다닥 핸드폰 봤더니 마시멜로 태운 거였어. 야, 내 잠 다 날아갔네. 놀랬다는 게 제 걱정해주신 거죠? 괜히 놀란 거 아니시겠지? 아, 유튜브 머밍님, 솔직히 소리는 넘나 좋은데 입 가리고 먹는 게 너무 잘난 척하는 것 같아서 <laughs> 재수없어 보이네요. 재수없어 보이려고 한 거 아닌데 그래도 칭찬 반 있으니까 감사합니다. 훈이님, 아 진짜 언니랑 소주 한 잔만 해봤으면. 훈아, 나랑 술 마시려면 작정하고 와야 된다. 에크님, 와, 소리 하나하나 신경 쓰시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팅글을 잘 못 느꼈던 많은 사람들이 팅글을 느끼나 봐요. 잘 들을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 귀여워요. 저도 잘 자라고 해주네요. 여러분들을 정말 깊이 편하게 재워드리기 위해서 영상 찍는 건데 저한테 잘 자라고 해준 분은 에끄님이 처음이네요. 아, 선글라스님, 와, 뭔가 숲에 온 기분이에요. 첫날보다 뭔가 좀 더 팅글이 완전 팡팡 터지는 것 같아요. 느낌표 한 10개 정도. 제가 숲소리, 바람소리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단점이 예를 들어 Ear cleaning을 해야 되는데 제가 들으면서 하다 보니까 괜히 바람 소리를 내게 되고 부작용이겠죠. 김송이님, 튼지 2분 40초 됐는데 잠 오네요. 아, 최고의 댓글입니다. 다 들었는데도 잠 안 오면 어떡해. 번해너님, 맨 얼굴 보여주세요. 궁금해서요. 칙칙. 제 생활은 좀 피부도 좀 좋아지고 마음의 준비도 하고 <laughs> 올릴게요. 뭉이멍님, 아, 귀엽다. 언니가 올리신 영상들 전부 오디오만 따로 뽑아서 폰에 저장하고 들으면서 자요. 하고 반복 재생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요. 여러 친구들한테 좋다고 추천도 하고 그래요. 고3이라 공부에 찌들려 살고 있는데 밤에 잠이 잘 안 와요. 학업 걱정에 대학 걱정에 스트레스만 쌓이는데 평소에도 페북에 언니 영상 많이 보고 있었는데 ASMR 한다고 하셨을 때 저게 뭐지? 하고 본 거였는데 진짜 힐링이에요. 아이고 고마워라. Ear cleaning도 좋고 윈드스크린도 좋고 마시멜로우도 좋지만 brush 영상이 제일 잠이 잘 와요. <laughs> 말이 너무 길어졌네요. 항상 응원하고 영상 올릴 때마다 볼게요. 아, 고3이구나. 진짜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을 때다. 그래도 아예 안 하는 사람보다 하고 있으니까 잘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잘 때만큼이라도 걱정 내려놓고 코 하십시오.
김민영님, 되게 중국 미녀처럼 생기셨다. 저 국적 한국인데 중국 사람 만들면 어떡해요. 그래도 미녀라고 해주셔서 고마워요. 멜로 마시님, 자주 남겨주시네. 언니 솔직히 말해요. 사람 아니고 요정이죠. 진지해요. 칙칙. 제가 답글 달았어요. 비밀인데 돼지야. 돼지라고 불렀는데도 좋나봐요. 저한테 사랑한대요. 김성령님, 언니 눈 왜 이렇게 피곤해요? 푹 자고 쉬면서 하세요. 아이, 고마워요. 내 피곤한 것도 챙겨주고. 손은영님, 양 한 마리, 두 마리 세주세요 언니. 목소리 너무 좋아요. 근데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양 세 마리 무섭지 않아요? 나 되게 무서워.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어떤 걸 읽어볼까요? 아, 크리스틴 최, 최씨인가봐요. 언니, 오늘은 왜 살짝 우울해 보이시나요? 그냥 제 느낌 탓이겠죠? ASMR 찍으시면서 스트레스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하트. 항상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에이, 제가 더 감사해요. 평소에 요즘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ASMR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진 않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Q&A 시간 어땠어요? 앞으로도 종종 찾아올 거예요. 아, 대신에 제 목소리를 어떻게 내면 더 좋을지 의견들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댓글 달아주세요 해놓고 보긴 하지만 댓글 안 달아드린 게 너무 미안해서 앞으로 부지런히 댓글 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잘 자요.